자, 지금 볼가스의 정의철이 장현진을 계속해서 압박을 하는데요. 자, 장현진 블로킹 들어갑니다. 시작하자마자 계속해서 압박을.
자, 장현진과 정의철입니다. 배틀 붙었습니다.
자, 정의철, 장현진 인코스에서 잘 막아냅니다.
장현진 선수가 두 번째로 들어오게 됐습니다.
자, 김중군 선수가 용인에서 밤의 황제에 등극합니다. 네, 두 팔을 번쩍 들어올리는 김종군 선수입니다. 자, 이 년 만에 돌아왔습니다. 금호 SLM 이창욱 선수가 pole to win으로 화려한 복귀를 알립니다. 노동기 선수와 이제 하이파이브를 했고,
자, 돌았습니다.
자, 안쪽으로 파고드는 노동기가 앞서갑니다.
아, 자, 들어오죠.
자, 일단 속도를 끌어올리면서 이 위로 한 계단 올라가는 노동기입니다. 자, 이창욱 선수가 올 시즌 두 번째 우승을 거머쥐면서 시즌 첫 번째 밤의 황제에 등극합니다.
자, 이상.
금호 에스엘엠의 이창욱 선수입니다. 담담하네요. 네. 그리드 강등의 어떤 아쉬움을, 안타까움을 딛고 이 위로 들어온 노동기 선수고, 오늘 경기의 우승자는 금호 에스엘엠의 이창욱 선수입니다.